대표 김종민입니다. 예, 오늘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리 현가, 현판 앞자리로 우리 지도부에서 자리를 해주시면 예. 예, 안녕하세요. 우리 현판식 사회를 맡은 원내부대표 김종민 의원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국정감사에 돌입합니다. 이전에 국민에게 보여주었던 국정감사의 모습은 망신주기식 증인조청, 부처 길들이기, 예, 자료요청, 떼쓰기, 몽리, 정쟁과 파행, 이런 민폐국감이 많이 떠오릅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 새로운 국정감사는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데 집중하는 민생국감, 경제국감이 되도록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서 실천하겠습니다. 한편으로는 국정감사하던 여당은 방어하고 야당은 비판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이천십팔 년 국정감사는 국정과제 추진의 속도를 내고 성과를 내도록 채찍을 드는 역할을 저희 정부 여당이 할 것입니다. 또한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정착의 기틀을 마련함에 있어서 국회 역할과 책무를 다하는 평화국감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국정감사는 민생국감, 경제국감, 평화국감, 개혁국감이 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 당의 결의와 의원 전원의 각오를 담아서 이천십팔 년 국정감사 종합상황실 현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판 제막을 하겠습니다. 당 대표님과 원내대표님, 원내 지도부 여러분들, 그리고 당 지도부 여러분들께서 제막끈을 잡고 계십니다. 아, 하나, 둘, 셋 하는 구령에 맞춰서 동시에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어, 우리 당대표님, 예, 준비된 보드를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구호를 좀 선창하겠습니다. 구호 선창하면 마지막 구호만 세 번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득 사만 불 경제시대를 준비하는 경제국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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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형국가를 실현하는 민생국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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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반도 평화 실현과 항구적 평화정착을 위한 평화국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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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한 적폐청산과 사회 분야 혁신을 위한 개혁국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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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이해찬 당대표님 인사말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그 국정감사가 실시가 됩니다. 이십 일 동안 그 정부가 집행한 업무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그 국정감사를 잘 해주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매를 아끼면 자식을 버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여당이지만 문재인 대통령 정부의 여러 가지 그 국정 상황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점검을 해서 옳은 건 옳다고 그런 건 그렇다고 잘 지적하는 국회 본연의 기능을 잘 해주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어차피 그 야당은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터무니없는 왜곡을 하거나 과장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도 여당으로서 냉정하게 지적하고 검토해서 잘 방어를 해주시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이십 일 동안 열심히 해서 가장 우수한 국정감사를 잘한 국회의원이 우리 당에서 많이 배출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해찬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 오늘 홍영표 원내대표님 인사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이십 일간의 국정감사에 돌입합니다. 어, 우리 민주당 의원들 전원이 이번 저, 어, 국감을 통해서 민생을 챙기고 우리 경제의 성장 잠재력을 높이고 한반도의 에, 평화의 새 질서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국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문재인 정부가 지향하고 있는, 어, 소득경제, 소득주도 성장, 혁신성장, 공정경제를 포함한 주요한, 어, 정책 목표들이 제대로 실천되고 있는지, 성과를 내고 있는지, 예, 저희들이 앞장서서, 어, 잘, 어, 따져보고 또, 어, 그 대안을 제시하는 국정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민이 바라는 민생을 챙기고, 어, 우리 경제의 성장 잠재력을 높이는 그런 생산적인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